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지금 나무꾼은 오디 수확하러 왔습니다. 오디를 어제 아래부터 수확을 해야 좀 적당한 시기가 되었는데 지금은 또 한 이틀 늦었네요. 이, 잘 익었죠. 이거는 잘 익었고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해야 되고요. 아, 이 나무는 그 균핵병이 거의 안 보이네요. 오디가 하얗게 경화가 되는 그 균핵병 있죠. 그 균핵병이 오면은 오디 수확을 거의 못합니다. 그 균핵병은 예방 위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. 균핵병이 일단 눈에 보이면은, 아, 여기 하나 있네요. 이게 오디 균핵병입니다. 균핵병. 하얗게 경화가 돼 가지고 전혀 먹지를 못합니다. 그 작년까지는 저 황토 유황합제하고 모두 싹으로 치료를 했고요. 예방을 했고, 올해는 그 황토 유황합제하고 어, 그 뭐 약, 약재 이름이 퍼뜩 생각이 안 나네요. 올해 좀 더 효능이 개선됐다는 약재를 사용을 했거든요. 제가 사용하는 약재는 전부 친환경 약재죠. 이렇게 현재 오디를 수확을 해야 됩니다. 이 오디가 생산량이 참 많거든요. 나무에 잘만 가꾸면은. 너무 많이 익어서 잘 자꾸 터지네요. 터지고 나중에 이걸 급, 급냉을 해야 될 겁니다. 날씨가 워낙 가물어 가지고 오디 크기도 작고 그리고 당도도 제대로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통 날씨가 가물면은 당도가 좋은 편에 속해야 되는데 날이 원체 가무니까는 그것도 또 아닌 것 같습니다.
저 아래 저, 제 저수지거든요. 수위가 상당히 내려갔지 않습니까? 날이 가무니까. 어쨌든 날이 너무 가뭅니다. 오늘 저녁부터 비가 좀 온다고 했는데 비가 얼마나 와줄지, 또 일기예보 보니까는 비가 별로 또 안 올 것 같습니다. 조금 와도 또 병아리 오줌처럼 조금 오고 말지 않, 않을까, 그런 일기예보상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날이 너무 가무네요. 자, 이제 오디 수확을 계속 하겠습니다. 오디도 종류가 참 많습니다. 이게 토종 오디라고 해야 되나요? 재래종 오디라고 해야 되나요? 열매가 자잔하거든요. 이런 거는 따가지고 진짜 답 안 나옵니다. 역시 당도는 높습니다. 이 오디뽕으로 접을 한 거예요. 이 작은 오디하고 먹어보면은 당도 차이는 상당히 많이 납니다. 이 작은 게 확실히 달고 맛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수확량이 원체 작기 때문에 별 작물로 효용 가치는 없습니다. 저는 이 놔두는 게 그 나물요, 나물용으로 놔두거든요. 여기 이 뽕나무요. 제가 제일 처음 이 오디뽕 가지를 구해 가지고 접을 하고 한번 <laughs> 제대로 따지도 안 하고 그 관리도 안 하고 방치를 해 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이제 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, 뭐 작년부터 나무를 잘라줘야지 잘라줘야지 그렇게 생각은 했었는데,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이 현실적으로 피부에 딱 와닿지 않으니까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올해는 꼭 잘라주고 하려고 그럽니다. 예. 예, 뽕요. 이런 거는 조금 많이 익었습니다. 많이 익은 거는 오디는 굵은 게 이 개량종이요. 이 그 오디를 따려고 오디가 큰 걸 뭐 육종을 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 하여튼간에 당도는 많이 떨어집니다. 이 한 나무만 따도 양은 꽤 나올 것 같은데 뭐 아마 이 높아서 가지를 잘라가 짜도 제대로 못 딸 겁니다. 를요, 제가 관리를 하면서 뭐 오디를 따서 판매를 하는 거 그런 거는 별 생각을 안 했고요. 그냥 이 오디가 있으면은 그 일하다가 참으로 먹으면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래도 따먹으면 요기가 되거든요. 어쨌든 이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